12월 마지막 주 KMATV 뉴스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한의사도 초음파 진단기기를 사용할 수 있다는 대법원 판결에 보건의료계가 공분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은 지난 22일 한 한의사가 부인과 증상이 있던 여성 환자를 진료하는데 2년여간 68차례 초음파 진단기기를 사용하였으나 자궁 내막암을 놓친 것에 대해 의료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사건에서 유죄를 선고한 1심과 2심을 파기하고 사건을 서울중앙지방법원으로 돌려보냈습니다. 대법원은 한의사가 진단의 보조수단으로 초음파 진단기기를 사용하는 것은 보건위생상 위해를 발생시킨다고 단정할 수 없다면서 이같이 판결했습니다. 대한의사협회를 비롯한 보건의료계는 즉각 강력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내과, 산부인과, 영상의학과 등 전문과목 학회 및 의사회, 또 서울시 의사회 등 지역의사회의 비판 성명이 잇따른 가운데 의협과 방사선사협회, 임상병리사협회는 26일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대법원 판결을 강하게 규탄했습니다. 이날 삭발을 단행한 이필수 의협회장은 고도의 전문성이 요구되는 초음파 진단의 중요성을 폄훼하고 국민 건강을 방임한 무책임한 판결이라며 보건의료체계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불공정하고 불합리한 판단을 내린 재판부는 새로운 판단 기준이 아닌 정치적 판단 기준을 내린 것이라고 일갈했습니다. 각 분과 학회 및 의사회의 성명이 잇따라 발표되는 가운데 대법원 앞에서는 이번 주부터 이 판결을 규탄하는 의료계의 릴레이 1인 시위가 시작됐습니다. 한방 측에서는 대법원 판결을 기다렸다는 듯이 초음파 진단기기 구입에 열을 올리는 모습입니다. 메디게이트 뉴스 보도에 따르면 대법 판결 이후 일부 한방용품 판매 사이트에 침시술 가이드용 초음파 기기가 벌써 주간 베스트 상품에 올라왔습니다. 초음파 기기 공동 구매와 관련된 공지와 메신저 글도 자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한의사들이 초음파 기기를 마음 놓고 사용하기까지는 상당한 시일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정부의 구체적인 가이드라인과 유권 해석이 필요하고 한의사의 초음파 기기 사용 행위가 건강보험 체계 내로 들어오기 위해 거쳐야 하는 과정도 많습니다. 보건복지부 관계자는 대법원 판결문을 면밀히 분석하면서 앞으로 상황을 지켜보겠다는 조심스런 입장을 밝혔으며 법조계에서는 기기 사용에 동반한 오진의 경우 한의사에 대한 업무상 과실 책임이 뒤따름에 따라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해졌다는 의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필수 의료 붕괴를 막기 위해선 의료 과오에 대한 형사처벌 특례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21일 국회에서 열린 토론회에서 전성훈 대한의사협회 법제이사는 진료에 최선을 다했는데도 좋지 않은 결과가 발생했다는 이유만으로 의료인에게 법적 책임을 묻는 현실이 필수 의료 붕괴 원인 중 하나라고 지적했습니다. 전 이사는 중증 희귀질환 진료와 위험도 높은 수술, 응급환자 진료, 또 분만 의료행위와 같은 의료사고에는 형사처벌 특례를 적용하는 필수의료 사고처리 특례법 도입을 제안했습니다. 한편 의사가 업무상 과실치사상 혐의로 입건되는 경우가 우리나라는 연 평균 2.2% 증가하는 반면 일본은 8.7% 감소 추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가 모든 의료기관에 비급여 진료 비용을 공개하는 방안을 강행해 의료계가 강하게 반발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었죠. 전국 시도의사회장들이 제도 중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전국 광역시도의사회장 협의회는 최근 성명을 내고 비급여 보고제도는 헌법이 보장하는 개인정보 자기결정권과 직무수행의 자유 등 환자와 의료인의 기본권을 침해하며 자유시장 경제 질서를 부정하는 관치의료적 발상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의료기관 간 가격 경쟁과 환자 유인을 유도해 환자와 의료기관 간 신뢰를 심각하게 훼손하고 의료 서비스의 질 저하를 초래해 결국 환자에게 피해를 줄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왜곡된 의료 전달 체계를 바로잡기 위한 다양한 해법들이 제시돼 눈길을 끕니다. 지난 21일 열린 국회 포럼에서 임준 서울시립대 교수는 의료 전달 체계 개선의 전제 조건으로 1차 의료 강화와 주치의 기반의 포괄적인 건강관리 시스템, 그리고 소규모 병원급 의료기관을 전문병원이나 재활병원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박은철 연세의대 교수는 정부가 의료 전달 체계 문제를 수도권 대형병원으로 환자가 쏠리는 것으로 인식해 규제를 통해 해결하려 한다면서 그보다는 소규모 의료기관을 지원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전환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대한내과의사회 조현호 기획부회장도 의료 전달체계 개선의 핵심은 동네 의원 활성화라며 1차 의료에 대한 정부의 과감한 투자를 주문했습니다. 1차 의료 방문진료 수가 시범사업이 3년 더 연장될 전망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최근 열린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에서 방문진료를 할 때 진료를 보조하는 인력에 대한 수가를 신설하고 소아 및 의료 취약지에는 가산 수가를 적용하며 참여 의료기관 대상 진료 횟수를 월 60회에서 100회로 확대하는 방안이 검토됐습니다. 시범사업 기간은 2025년까지 연장됩니다.
현재 시범사업에 등록한 의료기관은 526곳인데요. 전체 의료기관 대비 참여율이 0.4%에 불과합니다. 의료기관의 코로나19 폐기물 처리 기준이 완화됩니다. 현재 당일 처리해야 하는 처리 기간이 내년부터는 7일까지로 연장됩니다. 모든 폐기물을 냉장 보관하도록 한 규정도 앞으로는 조직물류 형태만 냉장 보관하면 되고 수집 또는 운반업체가 폐기물을 당일 운반하도록 한 규정 역시 이틀까지는 임시 보관이 허용됩니다. 새로운 기준은 내년 1월 1일부터 시행됩니다. 환경부는 코로나19가 장기화하고 의료 폐기물 배출량이 점차 감소하고 있으며 코로나19 감염병 등급이 완화된 것 등을 고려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온라인 불법 의약품 판매와 광고 2만 1,052건을 적발하고 접속 차단, 수사 의뢰 등 조치를 내렸습니다. 식약처는 온라인상에서 유통되는 검증되지 않은 의약품으로 인한 국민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2020년부터 유관기관과 합동으로 온라인 의약품 판매 광고를 점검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적발된 의약품들은 비뇨생식기관, 항문용약과 각성, 흥분제, 그리고 국소마취제와 해열, 진통, 소염제 등이었습니다. 식약처는 불법 광고 판매 페이지만 차단하는 데 그치지 않고 앞으로는 해당 사이트 전체를 차단하고 소셜 네트워크 계정을 해지하는 등 처벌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산부인과 의사들이 의대 정원 확대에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직선제에 대한 산부인과 의사회는 25일 성명을 통해 의사 인력을 늘려도 의사들이 의료 취약지에 가거나 기피과에 지원하지 않고 도시 지역에 더욱 집중해 의료 자원의 수급 문제가 더 악화됐다며 필수 의료 인력 부족 문제는 인력만 늘린다고 해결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전공의들에게 필수 의료 분야 전공을 강제화하는 것은 행복 추구권 침해이며 의무복무 강제화 역시 복무 기간이 끝난 후 도시 지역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크다며 실효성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의사회는 불가항력적인 사고로 의사를 처벌하는 것을 막는 의료사고 처리 특례법 제정과 수가 정상화 등을 대안으로 제시했습니다. 건강보험 정상화를 선언한 정부가 지난 정부의 흔적 지우기에 나섰습니다. 최근 보건복지부 임인택 보건의료정책실장은 전 정부의 보장성 강화 정책의 핵심 조직이었던 의료보장심의관을 없애고 내년부터 가칭 필수의료지원관을 신설해 현 정부의 역점 과제인 필수의료 강화와 건강보험 재정 건전화 대책 실무부서 역할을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13일 국무회의에서 지난 정부는 인기 영합적 포퓰리즘 정책으로 건강보험 정상화가 시급하다고 발언한 바 있습니다. 이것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다사다난했던 2022년 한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길고 긴 코로나19의 터널을 함께 걸어온 모든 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2023년 계묘년은 검은 토끼의 해라고 합니다. 흑색은 인간의 지혜를, 토끼는 융성과 번영을 의미한다고 하지요. 다가올 새해 의료계에 여전히 산적한 과업들을 지혜롭게 풀어나가고 함께 융성하는 한 해로 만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